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좌우 앞에 있는 분들과 인사를 나눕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오늘도 우리 살아계신 주님께서 일용할 양식 풍성한 말씀으로 우리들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그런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오늘 요한복음 15장 말씀 함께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새벽 성도님들 주일날 같이 인사를 나누고 말씀을 드렸지만 기도해 주신 그런 가운데 호주, 뉴질랜드 10박 11일이었죠. 모든 선교지 방문을 은혜 중에 잘 마치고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사실은 제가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입장은 못 되는 사람인데 가신 분들 몇몇이 뭐 총회장님하고 그다음에 해외 선교위원장님, 저희 원로 목사님도 해외 선교위원장을 지내셨죠. 해외 선교위원장님, 전 해외 선교위원장님, 교육위원장님, 전부 이런 어떤 교단의 아주 중직을 맡으신 최고의 직위를 맡으신 분들과 같이 가게 돼서 굉장히 송구한 면이 있었는데 근데 왜 불러주셨는지, 왜 호주와 뉴질랜드를 또 보게 하셨는지를 이렇게 또 알고 깨닫고 그렇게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좋은 자리에서 굉장히 좋은 분들을 교제할 수 있었고, 또 해외 선교사님들, 그 선진국이잖아요, 호주는. 근데 그런 곳에서 선교하시는 분들의 그 실제적인 현실, 그런 어떤 애로사항, 그런 것들을 많이 보고 또 이렇게 돌아올 수 있었고, 저 개인적으로 선교지는 아프리카나 아시아 이런 지역으로만 생각하던 어떤 그런 경향성이 있었는데, 보다 폭넓게 모든 곳이 전 세계가 우리의 선교지다, 이런 어떤 폭이 좀 넓어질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갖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함께 기도해 주신 우리 새벽성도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 선교 돌아온 보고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요한복음 15장 말씀 마지막 날 같이 갖게 되는데, 제가 2주 전에 가기 전에 이제 이 15장 말씀을 나누고 갔거든요. 15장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말씀은 잘 알려진 포도나무의 비유에 대한 게 말씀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는 농부시죠. 그래서 이런 잘 알려진 비유, 아름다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어떻게 열매를 맺을 수 있는지 그러한 방법을 이제 말씀해 주셨거든요. 우리 가지가 열매를 맺는 방법이 있죠. 그게 뭐죠? 나무 대신 예수님께 꼭 붙어 있으면 되죠. 그러면 가지가 열매를 맺는 게 아니고 나무가 열매를 맺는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붙어 있기만 하면 되는데, 붙어 있는 방법이 자세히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뭐냐면 내 말에 거하라. 7절이죠. 한번 7절 말씀 보실까요? 7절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예. 너희가 내 안에 거하는 방법이 뭐냐면 내 말 안에 거하는 거다. 주님의 말씀이 뭡니까? 이게 성경 말씀이고 성령의 말씀이고 계명이고, 그렇죠. 그래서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면, 주님의 그 뜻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많이 맺게 된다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근데 주님의 말씀이 계명으로 이루어져 있고, 주님의 계명이 그럼 뭐냐? 예, 주님의 계명은 오늘 이제 말씀을 보면 12절이에요. 12절. 오늘 말씀이 아니고 전에 말씀을 보면 12절인데 한번 볼까요? 시작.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열매를 많이 맺는 방법이에요. 근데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게 뭔가 이게 굉장히 관념적인 언어잖아요. 관념적인 좀 뭐랄까 어떤 이념적인 언어란 말이에요. 말씀 안에 거한다. 그러면 그 말씀 안에 거하는 게 실존적으로 우리가 실제적인 삶 속에서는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서로 섬기고 서로 나누고 셀 모임하고 주일날 와서 예배드리고 예배드리면서 하나님 사랑하고 또 이렇게 공동체 안에서 같이 거하면서 서로 나누고 섬기고 이렇게 같이 도와주고 또 은혜도 서로 나누고 먹을 것도 서로 같이 나눠 먹고 그리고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구제하고 봉사하고, 이거 기독교인들이 굉장히 많이 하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하는, 이 봉사하고 구제하고 섬기고 나누는 일을 가장 많이 하는 어떤 그런 사회적 조직으로 얘기하자면 그게 어디냐면 기독교입니다. 기독교가 여타 종교 어떤 종교보다 불교 게임이 안 돼요. 예, 진짜로 이슬람 비교가 안 돼요. 우리나라가 받은 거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가 어려울 때 누가 우리나라를 도와줬나? 옛날에 5, 60년 전에 그때 생각하면 돼요. 누가 가장 많이 도와줬어요? 기독교가. 이거는 모든 나라가 동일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 중에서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것을 가장 많이 하는 게 기독교예요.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이게 공동체적으로도 그렇고 종교적으로도 그렇고 어떤 면에서도 교회가 가장 어려울 때 종교를 떠나서 어떤 민족을 떠나서 가장 많이 돕습니다. 이게 서로 사랑하고 서로 돕고 서로 섬기는 것이죠. 이렇게 나누고 봉사하고 서로 사랑하는 일들을 오늘도 또 이 한 주간도 많이 많이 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자, 그렇게 살고 이렇게 살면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해줘야 돼요? 사회가 우리 기독교를, 교회를 어떻게 해줘야 돼요? 아니, 존중해주고 귀히 여겨주고 뭐 사랑까지는 바라지 않겠어요. <laughs> 근데 이렇게 호감 있게 생각하고 그렇게 여겨야 되는데 세상이 교회를, 세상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좋아해요? 싫어해요? 그게 느껴지시죠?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아니, 이렇게 우리가 잘하는데 뭔가를 잘해주고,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도 그렇지만 기독교인들이 참 선하거든요. <laughs> 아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양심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기 때문에 양심적으로 이렇게 악한 짓을 못해요. 예, 물론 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근데 대부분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참 세상이 이렇게 잘하는데 한두 가지 뭐 완벽할 수 없잖아요. 사람이기 때문에 기독교인들 다 잘한다고요. 교회도 잘하고. 근데 한두 가지 어려워, 뭐 완벽할 수 없으니까 모순들이 있고 미약한 점이 있고 죄인들이 모였으니까 죄성이 있고, 그래서 한두 가지 뭐 두세 가지 이런 어려움들이 있는데 크게 99%, 97% 잘하는 거는 하나도 칭찬하지 않고 그 한두 가지 그냥 그걸 그냥 확대 재생산해서 그냥 교회가 어떠냐, 아, 막 속상해요. 속상하죠. 막 속상하고. 그리고 우리들도 그래요. 우리들도 이렇게 잘하는 점이 있으면 못하는 점이 또 있잖아요. 그러면 잘하는 점을 칭찬해주고 이래야 되는데 못하는 점 가지고 막 그러면 아파요, 안 아파요? 겁나 아프죠. 예? 겁나 아파요. 누구나 다 똑같아요. 이거는 사람을 볼 때, 예? 어떤 지점이 있으면 잘한다 잘한다 그러면 고래도 춤추고 강아지도 웃어요. 잘한다 그러면. 근데 못한다 못한다 그러면 아주 기죽고, 예, 힘들고 어렵고, 그러니까 미워하고 싫어하고. 아니, 왜 그럴까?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은혜롭게 뭐 누구에게 보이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주님 말씀 때문에 섬기고 나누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복음 전하고, 예? 복음을 전하면 이 복음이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이거보다 좋은 게 어딨어. 우리도 몰랐는데 알고 나니까 어때요? 이렇게 좋은 걸. 아니, 까놓고 생각해봐요. 세상이 얼마나 허무해요. 제가 어제 주일날도 말씀을 드렸지만 세상이 얼마나 허무하냐고요. 40대 지나면 다 알아. 40대 지나면 다 알아요. 그냥. 그 전까지는 젊어서 모르다가 40대부터 눈 흐려지고 뭐 기억력이 조금씩 흐려지고 뭐가 점점점점 약해지고 뭐 뼈다귀가 아프기 시작하고 뭐 그러면 50대 때 그러면 다 알아요. 그냥 세상이 이게 돈 벌려고 왔는데 이게 돈 번 게 아니고 몸을 망가뜨린 거고 삶을 망가뜨린 거고 정신없이 달려왔는데 이것저것 다 뒤돌아보니까 뭐 관계는 다 깨져 있고 뭐 이거 남은 게 없네. 돈 좀 쌓아놓고 명예 좀 쌓아놓고 부 좀 쌓아놨지만 잃은 게 진짜 소중한 걸 다 잃어버렸네. 나 자신도 내가 여기까지 왜 왔는지 모르는 거야. 그냥 남들이 세상이 좋다고 하는 걸 쫓아왔는데 내가 여기까지 왜 왔지? 벙 쪄가지고 그게 이제 갱년기 아닙니까? 갱년기가 찾아와 버린다고요. 몸으로도 오지만 마음으로도 와버려요. 그러니까 사춘기처럼 정체성이 혼돈돼가지고 내가 나는 누구? 여긴 어디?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누구나 다 안단 말이죠. 이게 아니구나. 근데 그거를 꽉꽉 누르고 이 관성이라는 게 무서워요. 이 습성이라는 게 무서워. 그냥 술 마시던 거 그냥 꽉꽉 누르고 뭐 세상 계속 계속 취하고. 그러니까 더 불안해지죠. 이게 사람을 두렵게 만들거든. 그렇게 해서 이제 두려움 속에서 가게 되는데 세상이 다 안단 말이에요. 이거 갖고 안 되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를. 그래서 우리는 그걸 미리 알고 하나님이 부르셔서 은혜 속에서 이렇게 와서 얼마나 좋아. 야, 세상이 이 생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영원한 삶이라는 게 있구나. 어? 이게 인간의 몸이 여기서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고 이 영이 있어서 영이 영원한 세계를 사는데, 야, 그거를 우리 주님과 더불어서 천국의 복된 삶을 누리는구나. 이걸 깨닫고 알고 누리면서 이렇게 아침을 깨워서 기도하고 세상이 살아가는 게, 이 육체를 입고 세상 살아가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톡 까놓고 말하면 쉬워요, 어려워요? 겁나 어려워요, 하루하루가. 근데 이 풍진 험악한 세상에서 이 몸뚱이 끌어안고 그 어려운 삶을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허무해. 죽으러 가니까 남은 게 죽음밖에 없잖아요. 이게 얼마나 허무하냐고. 이걸 인간 자체가 이 중압감을 못 이깁니다. 중력도 못 이기는데 이 거대한 존재가 가지고 있는 허무의 압력을 못 이겨요, 인간은. 뭐 이길 수가 없어요. 왜냐면 자기가 사라지는데 뭐, 자기가 죽어가는데 뭐. 이게 살라고 사는데 죽어가는 이 역설을 인간은 못 이긴다고요, 스스로. 근데 그걸 하나님이 대신해서 아름답게 새롭게 해주신다는 이 귀한 진리와 탈출구, 어제 비상구 얘기했잖아요. 그 빛이 되시고 비상구가 되시는 그 주님을 만나서 이렇게 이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을 날마다 공급해 주시고, 아멘.
이게 얼마나 은혜입니까? 어젯밤에도 아마 힘든 분들 계셨을 거야. 우울한 분들 계셨을 거야. 괴로운 분들 계셨을 거야. 그게 내 죄 때문이 아니에요. 인간이 그냥 자체적으로 생리적으로 이 몸뚱이 속에 가지고 있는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뭘 잘못한 게 아니고, 예? 우리 주님이 그렇게 우리를 봐주신다니까 네 죄가 아니고 네 아비의 죄도 아니고, 이게 오늘 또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로운 거를 보고 듣고 찬양하고 경험하려고 이 몸뚱이 속에 있는 거예요, 그냥. 예? 이게 우리가 보는 시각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실존적으로 몸이 아프고 인간이 마음이 괴롭고 이런 것을 믿어도, 예수님 믿어도 그런 게 막 찾아와요. 몸뚱이 때문에. 그런데 다시 이 자리에 와서 우리가 기도할 때 힘을 얻는 거지. 여기서 다시 주의 이름을 부를 때 능력을 얻는 거죠. 이 세포들이 이게 우울해지고 이게 막 고통이 있고 통증이 있고 막 염증이 있고 막 이렇지만 주님께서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성령의 은혜를 입을 때 그게 리프레시 되는 거야. 새로워지는 거야. 이게 기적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우리가. 예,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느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할렐루야. 이걸 우리에게 명령하면 우리 세포들이 말을 듣는 거죠. 아멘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탈출구를 얻고 이렇게 모여서 기도하고 힘을 얻고 하는데 이 좋은 걸 전하는데도 그렇게 못 살게 굴어 아주 그냥. 예? 이 좋은 걸 이게 진짜 좋잖아요. 나라를 부강시키고, 여러분들 기독교가 들어가서 부강하지 않은 나라가 어디 있어요? 부강해지고 풍요로워지고 사람이 생이 이렇게 윤택해지고 허무한 이 세상에 의미 있는 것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보람이 생기고, 예? 그렇게 육체적으로 힘든데 다시 다 주님은 은혜를, 이 영적 존재거든, 인간이 영의 힘을 얻고 그러면 정신이 맑아지고 몸이 힘을 얻고. 아멘. 진짜 그렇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소중한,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걸 전하는데 그렇게 미워해, 그렇게 싫어해. 왜 그럴까요? 그 오늘 말씀이에요. 왜 그런지. 예? 18절, 오늘 첫 절이잖아요. 시작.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세상이 믿음의 백성들을 싫어하고 미워하고 막 이렇게 증오하고 그러면 왜 그럴까? 먼저 생각하세요. 내가 핍박받고 내가 고난받고 내가 어려움, 세상에 거부를 당할 때마다 기억하세요. 아, 나보다 누구를 싫어했다? 우리 예수님을 싫어했구나. 그래서 내가 당하는 그 고통 속에서 누구를 생각해라? 예수님을 생각해. 그럼 위로가 돼요. 신기하죠? 나만 당하는 고통이 아니었구나. 누가 먼저 당하셨구나? 예수님이다. 그러니까 이게 되게 예수님의 그 고통이 낭만적인 게 아니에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지신 그런 어떤 사명을 가지고 가셨지. 그런 걸 넘어서 진짜 사람들이 싫어한 거야.
진짜 사람들이 싫어했다니까. 미워하고, 아, 몰랐구나 인간들이 그 예수님의 그 고귀함을. 근데 내가 그 미움을 당하면서, 아, 근데 나는 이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돼서 얼마나 감사. 그러니까 미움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깨닫는 거죠. 그게 굉장히 위로가 됩니다. 굉장한 힘이 돼요. 예. 아, 내가 혼자 있지 않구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 이걸 같이 느끼게 되면 그거보다 행복한 게 없어요. 그래서 그걸 먼저 기억하고, 두 번째 뭐냐면 소속이 달라서 그래요. 왜 세상이 나를 미워할까? 우리 교회를 싫어할까? 우리를 미워할까? 이 복음을 전하면 이걸 받아야 되는데 왜 저렇게 그냥 냉랭하고 막 그럴까? 19절이죠. 시작. 너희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 그러니까 소속이 달라. 우리는 몸은 이 세상에 있지만 소속은 이 세상의 소속이 어디의 소속이에요? 하나님의 소속이야. 교회의 소속이야. 그래서 교회가 뭐냐면 에클레시아라 그랬잖아요. 에크가 뭐라 그랬죠? 뭐뭐로부터, out of야. 뭐뭐로부터. 그리고 에크, 클레오, 이게 뭐냐면 콜이에요. 부르다, 불러내다. 그러니까 세상으로부터 에클레시아, 불러낸 자들. 그게 누구예요? 교회, 교회. 그러니까 원래는 우리가 세상에 있었잖아요. 예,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가 세상에 있었던 불순종의 자녀들 속에 있었잖아요. 근데 거기로부터 말씀이 그래요. 내가 너희를 택했다. 누가 우리를 택했어요? 주님이 우리를 택해 주신 거예요. 내가 주님을 붙든 것 같이 느껴지는데 그건 손을 내밀어 주신 거고, 내가 너희를 택했다. 할렐루야. 야, 이거 은혜죠. 그래서 우리 세상에 있던 우리를 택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교회로 우리를 불러주신 거죠. 아멘. 야, 그래서 내 교회라 그러잖아요, 주님이. 내 교회. 그래서 우리는 지역에 이 아름다운 서울제일교회를 세워서 오늘도 이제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얼마나 감사해요. 소속이 달라서 싫어하는 거예요. 소속이. 왜냐하면 너희는 너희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가 행하고자 하는 그 일들을 행하는도다. 그러니까 마귀의 소속이야, 이 세상은. 근데 우리는 누구의 소속이에요? 아, 주님의 소속이에요. 우리 주님의 소속 얼마나 감사해. 그래서 싫어하는 거예요. 내 편은 좋아하지만 상대편은 싫어하잖아요, 인생들이. 그래서 아, 소속이 달라서 그렇구나. 기억하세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 누구를 증거하면서 살아가야 돼요?
예수님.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9절이에요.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아직 안 떴네. 예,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그러니까 소속이 다르구나. 그래서 그렇게 싫어하는구나. 그래서 이상한 일 당하는 것처럼 여기지 말아야 되는 거야. 당황하지 말아라. 이상한 일 당하는 것처럼 생각하지 마라. 주님도 그렇게 핍박을 당하셨고, 주님의 제자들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구나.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음의 백성들을 싫어하고 증오하고 이렇게 막 거부하고 혐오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이상한 일 당하는 것처럼 여기지 마. 주님도 그러셨구나. 그걸 느끼면서, 그래서 오히려 이 복음을 이렇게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답게 전하고 나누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세상이 이렇게 험악하니까 어떻게 나눠야 돼요? 그냥 막 나눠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물론 이거를 막 나누고 막 전하고 예수 천당 불신지옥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건 그의 사명이에요. 그렇게 이걸 그 사람들이 싫어하고 미워하고 할 걸 다 이기면서 극복하면서 막 전철간에서 어디서 오케이, 그건 그분의 사명이에요. 우리가 뭐라고 판단할 필요는 없어요. 그분이 받으신 마음이니까. 근데 이렇게 그게 이제 한 우리나라가 70년대, 80년대, 90년대까지만 해도 그렇게 전화해도 큰 무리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뱀같이 비둘기같이 그렇게 전하는 게 오히려 더 좋아요. 아니, 지금도 사명에 불타서 예수천당 불신지옥 하는 분들 계셔요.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받은 사명이니까. 가슴에 불이 타는데 뭐, 가슴에 불이 타는데 그거 존중해드려야지. 그런데 더 지혜롭게 우리는 또 우리 시대에 여기에 상황에 맞게 지혜롭게 그렇게 나누고 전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는 은혜로 풍성한 그런 또 오늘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합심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또 이런 아름다운 날에 불러주시고 또 택정해 주신 그 은혜를 통해서 같이 누리게 하시니 감사하고, 이 은혜를 나누고 전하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도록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기름 부어주시고, 특별히 다음 세대들 모든 여름 캠프가 마쳤습니다. 그들에게 떨어진 이 복음의 말씀이 또 활활 타오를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은혜롭게 성장해 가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기도해 주신 덕분에 지금 서울에 그린벨트가 해제된다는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11월 달에 발표가 된대요. 조각구름이 뜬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한데 더 집중해서 하나님 그 11월 달 발표할 때 저 둔촌동도 확 열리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게 불가능한 거거든요 지금. 그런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둔촌동 시대 열어주세요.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모든 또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 붙들고 주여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갑니다. 부르짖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